루세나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2024년 2월 17일 아침기도. 오늘은 예수님의 자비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루카복음 5장 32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형제와 이웃끼리 서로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섣불리 다른 이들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행동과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이번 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당부하신 기도지향을 마음에 새기고 당신이 실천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십시오. 낮기도. 일과 중에 휴식 시간을 할애하여 주님을 만나십시오. 오늘도 생의 말기에 있는 병자들에 관해서 하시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우리는 보살핌을 받는 사람들에게서 인간으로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들의 존엄성이 지닌 엄청난 가치를 인식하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인식하는 것만으로 제도 안에 존재하는 모든 매듭을 풀어줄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그런 매듭을 최대한 풀어내겠다는 우리의 의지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그런 의지가 우리 모두와 사회 전체의 정신적 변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저녁기도. 침묵 중에 머물며 내면 깊은 곳으로 들어가십시오. 오늘 경험한 일들을 되돌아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자유롭고 형제자매들과 조화를 이루었다고 느꼈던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계속해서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다짐하십시오. 주님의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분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구하십시오. 매일의 삶 안에서 자유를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기를 청하십시오.